자, 여러분 어떤 뉴스를 봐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주식하는데 뭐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어떤 걸 봐야 돈이 될지 전혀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시면은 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현진의 뉴스창 시간입니다. 도움이 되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세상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뉴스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야 하는 뉴스들, 봤을 때 도움이 될 만한 뉴스들 제가 콕콕 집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꼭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오늘 첫 번째 뉴스는요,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요즘과 같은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조금 반가운 뉴스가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미국 목재 가격이 빠르게 하락 중이다라고 하죠. 그래서 목재 가격이 빠르게 하락 중이라는 것은 목재가 들어가는 가격, 상품들의 가격이 급등할 뻔했다가 조금 빠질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5월 초 대비해서 42%가 빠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각보다 지금은 싸지고 있는 거 아니냐. 역대 최고치 1700달러가 아니라 이제는 996달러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나름 괜찮지 않니? 그리고 목재 가격은 지금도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수도 있다라는 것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인플레이션 일시적이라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펀드 매니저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 비중을 줄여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 세계 펀드 매니저들이 소비자 물가 급등세가 점점 점점 이렇게 낮아지기 시작하니까, 야, 이거 별거 아니구나. 별거 아니네. 인플레이션이 엄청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속적으로 올 거라 생각했는데, 아이, 별거 아니네. 걱정 뚝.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됐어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올 것이다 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우려감들도 조금 이렇게 잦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뉴스에는 뽑아오지 않았지만 FOMC가 끝이 나면서 금리 인상의 시계가 조금 빨라졌다라는 뉴스는 나왔죠. 아무래도 2023년까지 금리 인상은 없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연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2023년에는 금리를 한두 차례 올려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금리 인상 시기가 빨라졌다라는 것은 다른 국가들의 금리를 빨리 올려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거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지 펀드 매니저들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보고 있지만 연준, 미국의 통화정책을 담당하는 연준은 생각보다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금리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노선을 조금 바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우리나라 증시에도 조금 영향을 줄 것이고 타 국가의 증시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바로 금리 때문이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조금씩 찔끔찔끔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사상 최고가예요. 사상 최고가에 찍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역발상 투자라는 저의 코너, 제가 하고 있는 코너를 보시면 알겠지만 역발상 투자 보시면은 지수가 사상 최고치인 거에 비해서 종목들, 상승하는 종목들이 형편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사상 최고치인 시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강하고 가장 세고 가장 휘황찬란하고 빛나야 되는 이런 시장의 구성 종목이 스팩이라고요? 너무 잡주 아닙니까? 품절주라고요? 동전주라고요? 이 너무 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래서 사상 최고치긴 한데 이게 우리가 지금 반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일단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금융통화위원회 6명 중에 4명은 하반기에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죠. 미국에서 이제 연준이 2023년 안에 뭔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했다면은 우리나라는 빨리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는 이제 하반기에 역시나 금리를 올릴 수 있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야, 금리 인상하면 은행에다 돈 넣어놓으면 적금 이자 많이 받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는 이제 금리, 야, 은행 이자가 그렇게 되면 금리가 올라가면 은행 수익률이 좋아지니까 금융권이 좋아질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문제는 아무렇지 않을 때는 그게 맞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가계 부채와 기업 부채가 어마어마할 때는 조금 잘못되어 있다라고 보면 돼요. 특히나 미국도 기업 부채가 GDP 절반에 육박한다라고 하고 금리 인상하면은 이제 경제 뇌관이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미국도 저 정도면은 우리나라는 어떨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저는 영화 국가 부도의 날이 생각이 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증시와 가계 부채와 경제 상황이 곧 잘못하면은 금리 인상을 통해서 정말로 부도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진짜 어떻게 해결 안 하면 정말로 큰일 날 수 있는 문제를 계속 떠안고 가고 있는데 그 누구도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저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제가 지금 오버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진짜 이거 진짜 국가 부도 나겠는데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부채 비율입니다. 우리나라 부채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뉴스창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렸고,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정말 심각하다라는 것도 많이 알려드렸고요. 코스피와 부동산, 그러니까 지수와 증시와 부동산 그리고 비트코인 쪽으로 빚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의 수도 굉장히 많다. 그거 지금 심각한 문제로 터질 수밖에 없다라고도 제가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여드렸죠. 근데 왜 사람들은 그걸 왜 리스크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는 증시가 무너지는 리스크가 있다면 당연히 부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채라고 하는 부분들 어떤 식으로 관리가 될 것인가 그걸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 증시가 올라가는 것에 환호 지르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겉만 번지르르한 걸 수도 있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금리 인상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올해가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생각이 드는 게, 코로나로 인해서 과하게 급하게 이렇게 급증했던 부채들을 어떤 식으로 관리할 것이며 어떤 식으로 부작용들을 막아내면서 금리 인상을 아름답게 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금리 인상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잔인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금융권들이 뭔가 이득을 볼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라든지 또는 저기 적금 넣으면 돈 벌겠지 이런 단순한 생각을 떠나서 좀 크게 본다면은 은행도 돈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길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되면은 은행이 돈을 받지 못했을 때 은행 역시나 부실 위험이 생기겠죠. 은행권이 부실해지면서 은행이 위험해진다라고 한다면 경제 폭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요. 그 점 좀 체크해서 하시면 좋겠고요. 역시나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 벌써 나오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이르긴 해요. 저는 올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제 예상보다 더 이른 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깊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집을 무리해서 사신 분들, 그리고 빚을 너무 무리하게 내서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내가 이 부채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이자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금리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내가 월 내야 되는 이자세가 많이 비용이 증가한다 하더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건가? 그걸 한번 명심하시면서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의 뉴스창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